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이번 시간에는 실전에서도 굉장히 자주 등장하는 형태의 백돌들을 잡아야 하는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를 준비해 봤는데요. 지금부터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흑이 자, 백돌들을 잡기 위해서 가장 많이 생각 드는 수는 이쪽으로 단수를 치는 거거든요. 자, 이쪽으로 단수를 쳤을 때 어, 어, 변화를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뭐 백이 이쪽으로 늘겠죠. 자, 늘면은 자, 흑이 이쪽으로 뒀을 때, 자, 백이 자, 이쪽으로 못 건너가게 둔다면 이쪽을 단수를 치면 이으면서 단수가 되죠. 백이 따야 되는데 여기 두 점을 백 두 점을 제압을 해서 자, 백이 자체적으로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성공이죠. 근데 여기에서 백이 자, 버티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젖히는 수가 있거든요. 젖혔을 때 흑이 이쪽으로 이어야 되는데 자, 다른 데 둘 수 있는 데가 없죠. 그때 백이 이쪽으로 단수를 쳐서 자, 이렇게 패로 버티는 수가 있습니다. 흑 입장에서는 다 깔끔하게 다 잡을 수 있는 음, 그런 수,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실패라고 할 수 있겠고요. 자, 이쪽을 뒀을 때 변화를 살펴봤는데, 자, 여기를 뒀을 때 흑이 여기를 두는 게 아니라, 자, 이쪽을 둬서 백이 여기 옥집을 만들게 하는 수가 있는, 좀 이걸 가장 많이 좀 생각을 해보실 수 있는데, 자, 이때 백이, 자, 자, 백이 이제 단수치고 이었을 때 흑이 이제 둘 차례인데, 자, 흑이 둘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여기서. 자, 무슨 말이냐. 백이 이쪽으로 일선을 두는 게 단수가 이제 선수기 때문에, 자, 그걸 염두에 둬서 흑이 뭐 이런 식으로 둬야 되는데, 요때 기가 막힌 묘수가 여기 먹여치는 수가 있습니다. 자, 따면은, 자, 이쪽 단수를 쳐서 흑이 이어야 되는데, 자, 이쪽을 단수를 쳐서 이을 수가 없죠. 자, 마찬가지로 흑이 이쪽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쪽으로 들어가서, 자, 이쪽, 이, 여기, 이때는 여기 단수를 먼저 쳐야겠네요. 자, 단수를 쳐서, 자, 이을 때, 이번엔 이쪽으로 들어가면 흑이 이쪽으로 둬서 안 되니까, 이, 이쪽으로 단수를 쳐서, 자, 나와봤자, 자, 따내서 백이 살게 되죠. 그래서 흑이 좀 다른 수를 좀 둬야겠는데, 자, 자, 그리고 여기 단수를 치는 수가 또 좋은 수거든요. 자, 이쪽으로 나간다면 찝는 수가 있습니다. 자, 찝을 때 백이 어느 쪽으로 단수를 쳐도 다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또 백이 잡힌 모양이고, 자, 이쪽으로 단수를 쳐도 자, 나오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단수를 쳤을 때, 자, 두고 찝을 때 백이 이쪽으로 단수를 먼저 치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자, 이으면은 뭐 안 되니까 흑 입장에서도 이쪽으로 건너가야 되는데 이때 따고요. 여기를 이어야 되는데 먹여치는 수가 있죠. 자, 이을 수가 없기 때문에 흑이 백이 또 네, 가까스로 사는 모습입니다. 자, 과연 어떻게 둬야 그 전체를 깔끔하게 잡을 수가 있을까요? 자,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공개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정답은 자, 이쪽이나 이쪽이 아닌 자, 이쪽이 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붙이는 수가 백 전체를 잡을 수 있는 첫 번째 수가 되겠는데, 자, 백이 이쪽으로 젖혀서 조금 건너가지 못하게 네, 막는다면 이쪽으로 늘어서 자, 백이 이쪽으로 못 건너가게 하면, 하면 자, 이쪽으로 단수를 쳐서 자, 이, 이런 식으로 건너가게 됩니다. 백이 다 잡힌 모습이죠. 자, 그러면은 이 시점에서 백이 이쪽이 아니라 이쪽으로 주는 수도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자, 흑이 이어만 준다면 자, 뭐 이런 식으로 둬서 자, 요거는 흑이 백이 사는 모습이죠. 근데 이때 이쪽으로 단수를 치는 수가 있습니다. 자, 백이 따면 이쪽으로 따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백도 뭔가 이쪽을 둬야 되는데 자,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뭔가 이쪽을 따야 될 것 같은데 자, 흑이 이 시점에서 여기를 이으면 이제 먹여쳐서 해가 됩니다. 그래서 흑이 이쪽을 이어야 되고 자, 백이 이쪽을 두면은 이쪽을, 이쪽을 따면 이쪽을 옥집을 만들어서 네, 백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 이번엔 젖히는 게 아니라 여기 단수를 쳐볼게요. 자, 요거 단수를 쳐주면은 흑 입장에서는 더 손쉽거든요. 자, 그냥 요거 이제 요 돌만 살아나가면 되기 때문에 자, 이쪽에 단수를 치고 자, 이쪽을 넣을 수가 없죠. 있기 때문에 따야 되는데 자, 이쪽을 둬서 자, 요거는 패도 안 납니다. 패도 안 나기 때문에 여기를 따봤자 예, 자체적으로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예, 백이 다 잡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양한 변화를 같이 한번 살펴봤는데요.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